반갑습니다. 경제 흐름, 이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쭉 보시면은 일단 특징적인 게, 지금 안내해드린 카페24 네이버 지금 인수에 대한 부분들, 지분 확보에 대한 부분으로 굉장히 또 올라갔죠. 그래서 일단 네이버에 대한 가치, 지금 뭐 나쁘지 않다라는 대목입니다. 일단 내부 문제만 좀 정리가 되고, 지금 이제 근로 감독 이슈가 굉장히 또 크죠. 그래서 성장성만큼은 뭐 너무 좋다. 일단은 가장 큰 건 제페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사업을 하고 있죠. 클라우드 이거 안 했으면 우리도 아마존이나 MS 거 이제 갖다 썼을 텐데 굉장히 또 크다라는 부분들. 어찌됐거나 지금 이 플랫폼, 제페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메타버스에 대한 부분들, 아주 아주 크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일단은 이커머스 카페24, 또 이제 지분 인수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크다. 또 이제 엔터 산업도 지금 이제 BTS, 또 이제 블랙핑크 뭐 등등해서 굉장히 또 지금 펼쳐나갈 것이다 라는 부분들, 굉장히 또 이슈가 크고 좋은 게 있다라는 부분들, 이렇게 보여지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오늘 카뱅 또 이제 굉장히 또 뜨거웠죠. 일단은 뭐 <laughs> 고점 대비해서 너무 귀엽게 올랐는데, 일단은 성장성만큼은 카카오도 엄청나다. 이게 지주사라는 이슈로 할인율 들어가서 지금 잘 못 가는데, 일단은 이제 카뱅이 숨고르겠고 또 얼마나 갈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요 이슈. 그리고 이제 엔터에 대한 기대감이 크죠. SM이 나오고, 메타버스 플랫폼에 대한 부분들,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얘기는 없는데, 일단은 엔터에 대한 부분들, 또 이제 모빌리티, 그리고 이제 픽코마 관련해서, 또 이제 웹툰 관련한 부분들, 성장성은 무궁무진하다. 지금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문제는 없어 보인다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지금 홍콩, 중국이 좀 올랐죠. 오늘 텐센트도 좀 오르고, 일단은 조금 진정세. 오늘 규제에 대한 얘기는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빠지는가 싶더니만 결국 올라왔죠. 그래서 항생 지금 차이나가 좀 올라왔고, 그러면서 지금 상해 종합지수가 1%나 또 올랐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up and down이 굉장히 심해요. 일단은 전기차 배터리주가 오늘 급격하게 못 올랐고, 이제 다른 것들이 좀 올라갔죠. 이런 부분들인데 중국 주식이 좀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하루 상한가 치고 다음날 7% 빠지고 이런 식이에요. 둔탁하게 갑니다. 둔탁하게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좀 위험하다. 위험해 보이지만은 결국은 가긴 가는데, 지금 뭐 하여간 그런 주식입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진정세를 보였기 때문에 글로벌 증시에 미친 영향력은 지금 뭐 나쁘지 않았다라는 부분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CPI 연준 위원들 발언의 변수로 작용할 것이다. 앞으로 주요 증시 향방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물가 지표가 또다시 강하게 나온다면은, 연준의 조기 긴축 우려가 강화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미국, 중국 물가 지표 잭슨홀을 앞두고 델타 변이 인프라 상원 통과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워딩이 끝났고 통과만 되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이슈가 뭐죠? 예, 전기차. 지금 중국을 잡아야 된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강력하게 행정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내연차 퇴출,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부분들 상승세, 수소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또 오늘 또 이제 오후장 봐야죠. 예, 그래서 미국에서 어떻게 또 흐름이 나오는지 굉장히 중요하다. 또 경기 회복의 자신감은 뭐 항상 충만하죠. 예. 근데 고용률도 좀 올라와주고, 지금 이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물가금에 대한 부분들, 이거는 뭐 국내적으로 심각하다. 지금 우리나라도 계란값 안 잡히고 있죠. 예. 그래서 추석에 모이지도 못하는데 전도 못 부쳐 먹는다, 라는 부분들. 실질적으로 지금 사 먹는 게 훨씬 싸죠. 집에서 해 먹는 것보다. 이런 대목들. 예, 그래서 글로벌리하게 물가 상승에 대한 부분들, 인플레 우려가 굉장히 또 크다라는 부분들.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상, 오늘 또 은행주가 또 얼마나 올라가는지 이것도 큰 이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원자재 가격 폭등으로 인한 쇼티지, 지금 요 이슈도 굉장히 또 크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잭슨홀 미팅하고 이제 폼크 회의, 9월 얼마 안 남았죠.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요거에 대한 이슈 굉장히 또 크다라는 부분들, 지금 이 향방이 중요하다라는 대목이고요. 그러면서 대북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적 지원 속도 미후에 이산가족 상봉 법안 통과. 지금 요 대목인데 이제 오전에 나온 거죠. 예. 대북주가 못 올라갔습니다. 왜 못 갔죠? 예, 한미 연합훈련에 대한 부분들, 이거 지금 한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지금 두 가지가 같이 공존하고 있어요. 이것도. 그래서 일단 인도적 지원은 하는 건데, 일단은 북한은 아무것도 없죠. 진단키트도 없죠. 치료제 없죠. 백신 없죠. 지난번에 해킹하다 걸렸죠. 이런 부분들, 블록체인은 또 중국이 또 이제, 우리는 안 할란다 라고 해서 다 문 닫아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다른 나라로 이제 망명 가가지고 또 하고 하는 있는 부분이 있는데, 북한이 굳게 믿고 있었던 중국이, 비트코인, 지금 요거 안 하겠다고 채굴 금지 명령을 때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북한은 정말 아무것도 없고 수해 폭우로 인한 수해밖에 안 남았다라는 부분들. 그러면 누가 도와주죠? 예, 그래서 지금 그래도 역대 정권 중에서 가장 북한의 우호적인 정권이 문재인 정권인데, 지금 이제 문재인 정권도 이제 거의 임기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판에 지금 이제 요 대목인데, 연합훈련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대북 인도적 지원 협의, 그러니까 니네 도와줄 테니까 일단 우리 연합훈련하는 것도 뭐라고 하지 마. 일단 백신하고 치료제, 또 쌀하고 강냉이 좀 갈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죠. 예. 이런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얼마나 지금 또 개성공단이라든지 돌아간다든지 대북에 대한 이슈, 그리고 상봉 만남에 대한 부분들, 요게 지금, 예, 바이든 정부가 일단은 한 발 물러서 가지고 좀 풀어주겠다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 막판에 어떤 이벤트로 또 작용을 할 수 있을지, 요거 굉장히 또 큰 관전 포인트다. 또 중국은 연합훈련 하지 말고 대북 제재 완화해라, 이제 이렇게 발언하는 거죠. 예, 그럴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지금 북중미, 예, 지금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들이, 예, 세계 정세가 이렇다. 그래서 지금 델타 변이에 대한 이슈로다가 지금 뭐 뜻하지 않은 변수가 나와가지고 남북 간의 대화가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북한이 지금 뭘로 지금 뭐 대응을 할 것이냐. 백신 주면은 뭐 금방 다 맞는다라고 하는데 백신이 없죠. 예, 우리도 지금 부족한데, 그래서 일단은 백신 달라. 그리고 앞으로 어떤 변이가 나올지도 모르고 제약바이오에 대한 기술력이 전혀 없는 국가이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이제 남북 간의 대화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부분들. 그래서 대북주는 이렇게 참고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오늘 또 핫한 이슈, 예, 지금 보시면, 예, 호주에서, 예, 증거 불충분하다. 지금 코로나 신약에 대한 부분들 요거 지금 도입한다라고 했는데 바로 지금, 예, 지금 반대되는 내용이 나왔죠. 예, 그래서 증거 불충분하다. 그래서 지금 소트로비맙에 대한 부분들 지금 구매한다고 안내드렸는데 바로 지금, 예, 지금 요 대목에 대한 증거가 불충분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난번 일라이릴리에 의해서 경쟁자가 아웃됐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뭐 지금 좋은 소식이죠. 예, 그리고 이제 호주에서 흡입형 이날론 파마하고 이상도 들어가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호주에서 또 치료제 확보에 대한 부분들 의회에서 정식적으로 요청을 했다. 요것도 지난번에 또 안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호주에서 굉장히 또 치료제 확보에 적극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 이슈가 굉장히 또 크지 않을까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일단은 지금 미국도 창궐 이슈가 굉장히 또 크죠. 지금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리제네론을 어마어마하게 지금 사고 있는데, 호주도, 예, 지금 백신만으로는, 예, 지금 완벽한 대응이 안 된다라는 대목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권고하기만 결정했다라는 부분들. <coughs> 그래서 아직 지금 좀 백데이터가 좀 많이 필요하다라는 대목이죠. 그래서 일단은 GSK 거 지금 요거에 대한 부분들 일단 변이에 대한 데이터 있는지 가져와 봐라. 지금 델타, 람다, 엡실론 등등해서 요거에 대한 부분들 좀 조금 탄탄하게 보겠다라는 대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치료제 확보에 대한 부분들은 전혀 지금 문제가 없어요. 근데 지금 약 효능에 대한 부분들 지금 좀 아닌 것 같다 라는 대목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이제 호주에서도 이렇게 나섰기 때문에 글로벌리하게 지금 이제 EMA 승인, 그 이후 굉장히 또 관심이 간다라는 대목들, 이제 이 대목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게 이제 국가마다 지금 약을 들여올 때 그냥 데려오는 게 아니죠. 일단은 뭐 구두로 해서 이 약 좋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글로벌 임상에 대한 부분들 데이터 가져와 봐라. 그 데이터에 의거해서 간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일단은 깐깐하고 지금 잘 진단하는 EMA, FDA 이쪽에서 승인을 일단 받아놔야 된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현재보다는 앞으로 지금 이슈가 클 것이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EMA에서 좀 빠르게 승인이 났으면 좋겠는데, 어차피 내줄 거면 빨리 내주는 게 좋죠. 그리고 사갈 거면은 빨리 사서 맞춰가지고 조금이라도 빠르게 중증 넘어가는 거 요거 막아야 된다라는 부분들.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은 뭐 전혀 문제가 없다. 지금 현재까지 뭐 변이에 다 효능이 있고 지금 또 이제 백신도 만들고 있죠. 백신에 대한 부분들 어찌됐거나 호주는 이날론 파마하고 흡입형 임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것만 보더라도 굉장히 또 우호적이다라는 대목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셀트리온에 대한 구매 가능성 높다라고 보여지겠죠. 그래서 일단 리제네론하고 2파전이다 라는 대목들, 현재로서는 그래 보인다 라는 대목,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